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 오늘은 제가 너무 평소에도 애정하고 자주 바르고 있는 기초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뭔지 궁금하시죠? 하나, 둘, 셋.
짜잔! 여기 앞에 있는 cosball 제품들이에요.
인테리어 소품 아니고요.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일단 성분을 설명해드리자면
콜라겐수, 황벽나무 껍질, 치자나무 열매, 뿌리수, 동백나무 꽃 추출물 등등. 그 중에서도 디테일하게 보셔야 될 거는
정제수를 넣지 않고 자체 개발한 천연 해독수를 베이스로 담았다고 해요.
코즈볼은 이렇게 한 알씩 들어있는데요. 여기 스티커 보이시나요? 이 스티커를 제거한 다음
쭉 눌러주면 쉽게 나와요. 짠! 요렇게.
너무 편리하지 않나요? 그래서
짠! 요렇게 크림을 다 발랐고요. 지금 바르자마자 너무 촉촉하고 얘가 흡수력이 정말 빨라요.
제가 요즘 맨날 이걸 사용해 보거든요. 근데 정말 좋은 게 끈적이지 않고 되게 산뜻하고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흡수도 금방 되고 피부가 되게 좋아지는 느낌?
이렇게 발라봤는데 점점 피부가 좋아진 느낌이 듭니다.
쫀득쫀득해져요, 피부가. 근데 그렇다고 찐득거리는 그런 점이 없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대부분 보습크림 같은 경우는 좀 너무 무겁게 발릴 때가 있어서 막 너무 답답하면 막 지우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cosball 보습크림은요, 너무 좋아요. 무겁거나 답답한 느낌이 아예 없고 촉촉하게 바로 피부에 흡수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남은 볼들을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구멍이 나와요.
그냥 휴지통에 슝 버리는 게 아니라 이 통에다가 이렇게 싹 넣어주시면 되세요.
얘가 recycle trash라고 재활용을 하는 거예요. 재활용. 이렇게 cosball 화장품을 사용한 볼들을 넣어서 센터로 가지고 가면 이 이벤트에 맞는 제품으로 교환을 해줘요. 그러면 일석이조죠. 일석이조. 재활용도 되고 제품도 얻고. 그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패키지 자체가? 이렇게 위생적으로도 깔끔하고 친환경적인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낱개로 포장돼 있다 보니까 보통 크림 형태의 통 안에 든 크림들은 뭔가 좀 먼지가 들어가기도 쉽고 또 위생적으로도 조금 관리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통 안에 볼 형태로 돼 있어서.
휴대하기도 간편해서 저처럼 장시간 외부에 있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여행 가실 때 이렇게 구슬 몇 알 챙겨서 파우치에 쏙 담아가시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오늘 제가 정말 좋아하는 cosball 화장품 소개까지 해서 저의 브이로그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코즈볼로 관리해서 예뻐집시다. 안녕!